움직이는 방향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제일 강한 주식을 하는 것이 좋다 그랬죠. 제일 강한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뭐, 뭐 한다 그랬습니까? 여러분들한테 핵강수 나오는 종목만 해라 그랬죠. 핵강수 나오는 종목. 그래서 이, 이 엠에스오토텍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여기 이 오천 원까지가 전고점이 밀리는 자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 돌파를 하면은 뭐가 나온다 그랬습니까? 새로운 시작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팔월 십이일 날 보면 이제 새로운 시작이다, 기대된다 그랬죠. 진짜 급등 나오고 있잖아요. 엠에스오토텍. 그리고 팔월 십사일 날 보면 요런 거 반드시 간다. 오늘은 오천이백 원 자동 매수 주문해놔라. 안 주면 내일 종가 매수해라. 요 팔월 십사일이 뭐냐면 요 날이에요. 한번 봅시다. 팔월 십사일이 요, 요 날이에요. 요 날. 그죠? 오천이백 원 매수해라. 오천이백 원 안 주면 뭐 한다고요? 종가 매수해라 그랬죠. 봐봐요. 오천이백 원 줬죠. 그죠? 밑에서 줬죠. 그리고 안 주면은 종가 매수했어도 요 자리란 말이에요. 오천오백 원. 그러면 봐봐요. 내가 이, 이날 뭐라 그러냐면 팔월 십이일 날 새로운 시작이다. 오일오공 매수해라 그랬죠. 이날에도 팔월 십이일 날 또 오일오공에 매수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일오공, 오일오공부터 오천이백 원, 오천오백 원 전부 매수해라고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수 신호, 매수 급소자리란 말이에요. 오천백 원, 오천이백 원, 뭐 오천오백 원. 그러니까 어때요? 급등 나오죠. 완전, 완전 날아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주식은 안 가면 주식 접어야 된다고까지 여러분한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지금 엠에스오토텍 수익 좋죠, 그죠? 아까 우리 이 공구님 뭐 오십 퍼센트 수익 났다 했습니까? 아, 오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그랬는데, 그죠? 엠에스오토텍 오십 퍼센트 수익. 그 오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거예요. 이런 걸 어때요? 신고가를 만들었으니까 어때요? 계속 가져가란 말이에요. 굳건히 홀딩. 이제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 여기 돌파해가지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팔천칠백 원까지. 보이죠? 팔천칠백 원까지. 그러면 여기다 적어놔요. 여러분들 잊어버리기 전에 기록을 해두란 말이에요. 목표가 팔천칠백 원. 목표가 팔칠공공. 매도해라. 말. 매도 주문. 지금 매도 주문해라. 팔천칠백 원에. 알겠죠? 놀다 보면 팔천칠백 원 와버린단 말이에요. 오늘이 팔천이백 원이 종, 상한가예요. 오늘 상한가는 팔천이백 원. 그러면 기다리란 말이에요. 팔, 오늘 상한가 나오면 안 되겠죠? 상한가 나오면 또 사 일 기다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팔천칠백 원에 팔아란 말이에요. 알겠죠? 팔천칠백 원에 매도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다리면 되겠죠? 상한가 나오면 안 되고요. 그래서 상한가 놓으면 오히려 안 좋아요. 우리는 상한가 놓지 말고 목표 가격까지 가기를 바라는 겁니다. 엠에스오토텍 급등이었습니다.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